부산 사하구 맛집 정리 1탄 유명편 10선. 오늘은 사하구 맛집 첫 번째 시간으로 비교적 널리 알려진 맛집을 정리해 볼게요. 광고 영상이 아니므로 실물 영상은 넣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관심이 있으면 검색하실 테니까요. 편집하기 귀찮아서 넣지 않은 건 아닙니다. 너그럽게 봐주시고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평동 영진 돼지국밥 본점. 돼지국밥 브레이크 타임 있음 21시 30분 종료, 일요일 휴무 주차 가능. 두 번째, 신평동 정직간 신평본점. 돼지국밥 막국수 24시 영업, 화요일 제외 주차 가능. 세 번째, 괴정동 오사카 고로케 돈가스 브레이크 타임 있음 20시 30분 라스트 오더 월요일 휴무. 네 번째, 하단동 하기현 진주냉면 6점 물비빔 19시 30분 라스트 오더 일요일 휴무 주차 가능. 다섯 번째, 하단동 복성반점 짬뽕 19시 50분 라스트 오더 화요일 휴무. 여섯 번째, 괴정동 늘솜 수제돈가스 모밀국수 14시 30분 라스트 오더 월요일 휴무. 일곱 번째, 괴정동 대티물공 아구찜 브레이크 타임 있음 21시 30분 종료 주차 가능. 여덟 번째, 신평동 홍소족발 본점 족발 비빔막국수 22시 종료 주차 가능. 아홉 번째, 괴정동 해주냉면 밀비빔 사리 19시 30분 라스트 오더 주차 가능. 열 번째, 괴정동 할매칼국수 칼국수 15시 30분 종료 일요일 휴무 주차 가능. 이상 첫 번째 시간으로 10곳의 음식점을 알아봤는데요. 선정 기준은 타 지역에서 일부러 찾아올 정도로 인지도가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맛의 평가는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그럼 2편에서 또 뵐게요.